포즈를 이렇게 좀.
음, 그렇지.
한 달? 얼마나 고생하세요?
한 달, 한 달.
한 달?
장병완 대표도.
아, 저도 그 옆으로 앉으실 겁니다.
아, 우리 저 명비서실장.
예.
아, 우리
고생했어요. 또 고생했어요.
미남자들만 이렇게 다. 어?
가, 가운데로 앉으십시오.
아이고, 아이고. 자, 우리 대표님 앉으시고.
아이고, 한 달 동안 어떡하나. 그래도 한 달 지나가.
아, 축하합니다. 음, 내가 다른 당 대표 후보를 지지해 보기는 이번이 처음이요. <laughs> 아, 이 대표를 잘 알 뿐만 아니라 이 대표의 개혁 노선을 지지하기 때문에 에, 그런 것입니다. 어, 당은 다르지만 어, 이 대표의 개혁 어, 노선과 어, 제가 걸어온 길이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점에서 어, 이 대표의 개혁 노선에 대한 큰 기대와 희망을 갖습니다. 그리고 당선된 뒤에 국민을 위해서 최고 수준의 협치를 하겠다, 어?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국민을 위해서라는 말이 가슴에 닿습니다. 사실 정치인을 위한 정치는 많지만 국민을 진정으로 위하는 정치는 또 드문 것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동안 국민을 위한 지금 당대 정치인의 최고 봉사는 정치개혁이다, 이렇게 강조를 해왔고요. 지금 선거제도 개혁을 그동안 주창을 해왔는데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이 정치개혁에 있어서는 최대의 우군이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이 대표께서도 어, 정치개혁의 참 우군이 되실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. 선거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.
예, 지난 한 달간 이제 그 전당대회 과정을 거치면서 어, 우리 당도 참 많이 변했다라는 걸 음, 여실하게 느꼈어요. 당의 규모도 굉장히 커졌고 이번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굉장히 많은 그 당선자가 나와가지고 이천사백사십일 명이나 됐으니까 굉장히 큰 규모가 돼서 가는 데마다 이렇게 보면은 그 지방의원, 광역의원, 기초의원들이 많아요. 보니까 이렇게 그럴 정도로 이제 많이 변했는데,
부잣집이요, 부잣집.
근데 그, 그 대신 그만큼 책임감도 크고 부담감도 큰 그런 상황이 이제 됐고, 예, 원래 이제 국회라고 하는 게 현재 우리 당만 가지고는 어떻게 뭘 아무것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야당하고 이제 협치를 잘 해나가는 게 가, 가장 중요해서 선거 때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협치에 관한 입장입니다. 그래서 어, 현실적으로 그동안에도 이제 협치에 어느 정도는 잘 민평당하고 또 정의당이 그 협력을 해서 어느 정도 처리를 해왔는데 그 수준보다 더 올라가야지 그 정도 머물러서는 안 되겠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최고 수준의 협치를 해낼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봤던 건데, 어제 대통령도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이번 정기국회하고 팔월 국회에서 개혁 입법이 좀 원활하게 잘 처리될 수 있도록 당대표가 좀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다, 그런 당부의 말씀도 있고 또 제 생각도 그렇고, 그래서 어, 쭉 이제 한번 당대표와 원내대표들 인사도 좀 드리고 앞으로 이제 대화를 아주 진지하게 이제 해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민평당을 찾아뵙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우선은 인사를 나누고, 예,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또 당대표, 원내대표들 계시니까 그분들이 또 얘기를 해나가면서 당대표들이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 노회찬 의원이 서거하시는 바람에 그 가슴 아픈 정도가 아니고 정치 구도에 또 변화가 오고 그래서 이 어려움이 많이 있으실 텐데 앞으로 그 우리 당하고 협의를 해서 여러 가지 개혁 과제들 이런 것들을 잘 처리할 수 있도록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예, 예.
네, 저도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우리 이해찬 대표님은 이제 자, 정부에서도 총리로 모시면서 일도 했었고, 어, 정말 기대가 큽니다. 어, 특히 이 여의도 정치에서 어, 실제 정책을 만들어 보셨고, 또 정부에서도 그걸 집행도 직접 책임을 지고 해보셨고, 어, 이렇게 에, 단순히 이 원리 원칙만이 아니라 아, 그게 정부의 정책으로 현장에서 어떻게 이게 집행이 되는 것까지도 상세하게 지금 아, 잘 그, 꿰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에, 지금 이 협치의 정치를 최고 수준으로 해 나갈 때 에, 그동안 쌓아오신 그런 경륜을 야당들과 잘 소통을 해서 어, 여러 가지 정책이 예, 지향하는 당초의 목표와 또 실제 시장에서 실천되는 것과 좀 괴리가 없도록 어, 이렇게 자주 소통을 이렇게 하는 자리를 마련을 좀 해주셨으면 어, 하고 기대를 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축하 박수를 한번 치십시다.
우리 김성환 의원이 비서실장을 맡고, 예.
예.
우리 홍, 홍익표 의원이 수석 대변인을 맡고, 어, 우리 이해식 구, 그 강동구 구청장을 세 번 하셔서 이번에 백수라서 <laughs> 이번 대변인을 맡았어요.
예. 아, 대변인.
여성 대변인은 이재정 의원이 맡았어요.
이재정.
아, 이제 좀.
우리 당은 지금 대변인이 박주현 씨고, 비서실장 손동호 위원장, 또 원외 대변인 홍성민 대변인. 그래요. 잠깐 뭐, 아, 저기 우리.
그래요.
비공개로. 자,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